오은영 박사님이 제안하는 우리 아이 한글 공부는 언제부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한글은 취학 1년 전, 7세에 가르치면 돼요. 요즘 부모들은 3, 4세만 돼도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해요. 한글에 자존심을 걸기 때문이지요. 한글을 빨리 떼는 것이 우리 아이가 똘똘하는 것을 증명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한글 배우기에 집중하게 되는데 그렇게 가르치면 한글은 조금 빨리 떼겠지만 학교를 가기 전에 공부에 스트레스가 생기게 돼요. 7세 이전에는 말하기, 듣기를 충분히 하고 학교 가기 1년 전에는 쓰기와 읽기를 가르치는 것이 좋아요. 말하기, 듣기를 가르치는 것에 가장 유용한 도구가 바로 부모가 읽어주는 그림책이에요. 아이에게 한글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어휘력을 많이 늘려야 하고 그 어휘의 소리, 정확한 발음을 할 줄 알아야 해요. 그림책을 이용하면 어휘를 많이 늘리고 소리를 많이 들려줄 수 있어요. 그림책을 읽어주라는 것은 그림책에 있는 글자를 자주 보고 듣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림책으로 이야기를 들려주라는 것이에요. 그림책을 그대로 읽을 필요는 없고 그림책은 한글을 들려주는 재료일 뿐 교재는 아니니 부모가 재미있게 변형해서 읽어주거나 그림책 내용을 완전히 숙지해서 이야기처럼 해주는 것이 한글을 배우는데 더 요긴해요. 사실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에는 어느 정도 한글을 읽고 쓸 줄 알아야 하겠지만 몇 년 전부터 너무 빨리 시작하는 한글 쓰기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자기 의견을 잘 말할 수 있고 남이 하는 말을 잘 듣고 이해할 수 있고 누군가 읽어주는 그림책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 자신이 조금 읽을 줄 알면 돼요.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